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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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는 뭐지?
아이스크림.
Ice cream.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글자를 눌러봐.
아이스크림. 와, 아가들 잘한다. 짠이 잘하지, 그치?
네.
아,
아, 근데
K.
K.
근데 근데 뿌르르 뿌르르 있네.
Koala.
코알라.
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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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들어갔네.
글자를 눌러봐.
음,
P.
비. 응.
뭐야?
돼지. 돼지.
K.
돼지.
Pig. 돼지는 pig.
글자를 눌러봐.
그치?
돼지.
아, 아가들 잘한다.
V.
그치?
비.
지안이?
피아노.
Violin.
피아노.
피아노, 그치?
글자를 눌러봐.
지안이?
피아노 아니고 연주소리예요.
지안이?
연주소리.
E.
연주 노래.
아, 피아노, 그치?
피아노. 연.
아, 아가들 잘한다.
I.
아.
I.
글자를 눌러봐.
엄마.
T.
연주소리.
음, 뭐야?
나무.
Tree.
나무.
나무는
피아노는
글자를 눌러봐.
tree. 그치?
갈대.
U.
아, U.
유. 유. 우산.
U는 뭐야?
Umbrella.
우산.
Umbrella, 우산.
글자를 눌러봐.
그치? Umbrella.
A.
그치?
에이. 근데 사과.
A. A는 뭐야?
사과.
Apple.
사과는 apple.
글자를 눌러봐.
F.
민지야?
G.
D.
뭐야?
Grape.
포도 아니야?
글자를 눌러봐.
포도는 grape.
근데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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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yo. 글자를 눌러봐. S.
에.
Flower. 글자를 눌러봐. Y.